네, 안녕하십니까. 네. 썬가드광학 대표이사 김종찬입니다. 지금 그 썬그라스 제가 삼십 년 동안 만들고 있는데 국내에서 생산하는 모든 제품들이 해외 유명한 명품들하고 실제로 품질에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큰이 아니고 거의 차이가 없고 비슷한데, 아니면은 명찰 떼고 진짜 맞짱을 뜨면은 어느 게 한국산이고 어느 게 수입산인지 모를 정도의 품질이 되거든요. 그 저희 회사뿐만 아니고 한국 제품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이원발티비 탤런트 이원발입니다. 아, 자, 오늘은 우리 용인에 있는 주식회사 썬가드광학 매장을 좀 다시 찾았습니다. 아, 지난번에 우리 썬가드광학을 찾아서 우리 김종찬 대표께 아, 편광렌즈 선글라스가 도대체 뭔지 아, 좀 자세히 예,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해드렸었죠. 어, 그때는 주로 이제 편광렌즈 역사와 또 우리 김종찬 대표의 편광렌즈에 대한 열정, 아, 그런 감동스러운 스토리를 아, 주로 이제 들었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 그때는 사실 우리 썬가드광학의 그 고품질 그 선글라스를 일일이 좀 소개를 제대로 못했었어요. 아, 그래서 항상 그게 좀 남아 있다가 어, 이걸 좀 다시 한번 아, 리뷰를 좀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아, 시간을 내서 어, 왔습니다. 한번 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오늘 좀 아, 우리 김종찬 대표께 다시 한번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네. 자, 우리 썬가드광학 매장에 지금 우리 김종찬 대표님하고 같이 와 있습니다. <laughs> 자, 제가 지금 이 선글라스를 좀 쓰고 있는 거 어, 보이시죠? 이게요, 어, 사실 어, 제가 얼마 전에 노안 수술을 하면서 어, 노안 수술을 한다니까 우리 대표님이 보내주신 선글라스거든요. 근데 이게 노안 수술을 위해서 특별히 만든 어, 선글라스랍니다. 아, 편광 선글라스죠. 예, 요거에 대한 설명부터 좀 한번 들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거 써보니까 대표님 진짜 좋아요.
네, 네.
막 너무 시원하고요. 뭐 어두운 데 있어도 막 그냥 크게 뭐 불편하지 않고요. 음. 그래서 굉장히 지금 제가 도움을 받고 있는데 어떤 특성이 있는 렌, 저, 선글라스인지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사실 저도 제가 그 안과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분들만큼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있는 건 아닌데요.
네.
근데 일단 노안 수술하고 나면은, 눈에 관계되는 수술하고 나면은 꼭 노란색이 들어있는 편광 렌즈를 착용하기를 그 수술을 집도한 의사 선생님들이 권합니다.
네. 예, 그러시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아마 렌즈가 좀 밝으면서도 자외선 막아주고 이제 눈의 피로를 감소시켜 주기 때문에 수술하고 한, 수술한 분들한테 많은 그 도움을 드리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음, 음, 네. 예, 예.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아니, 왜 처음에 그 수술하고 나면 빛이 이렇게 바- 봤을 때 번지는 현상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걸 완 확실히 잡아주더라고요.
예. 음, 예.
그래서 제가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
아예 고맙습니다.
예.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사실은 지난번에 왔을 때, 어, 우리 그 대표님 그 이야기 속에 그냥 빠져가지고 그 감동 스토리에 빠져가지고 사실은 어, 그때 그 제대로 사실은 상품 설명이 없었잖아요.
예. <laughs> 예. 예.
어, 편광렌즈에 대한 역사 이런 것들은 많이 들었는데 그 실질적인 우리 썬가드광학에서 생산되는 상품에 대한 설명이 없었단 말이죠.
네. 예.
아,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좀 아, 자세하게 들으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선가드, 어, 이게 선글라스를 어, 구입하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찾아왔습니다.
네. 네.
예. 자, 여기 지금 뭐 여러 선글라스가 많습니다만 이 대표적인 거 지금 막 이렇게 진열을 해 놓으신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일어서서 한번 좀 이걸 좀 보여드리고, 아이고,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이건 뭐 몇 가지 종류 대표적으로 설명해 주실 거를 지금 아, 진열해 주신 것 같은데 하나하나 좀 아, 짚어가지고 설명을 해 주시고, 어, 우선 뭐 이게 장점이 뭐고 이게 특성이 뭔지 그런 부분에 대한 궁-, 궁금함점이 있으니까 아, 설명을 좀 하나하나 좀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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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일단 그 저희 회사 아니면 개인적으로 저를 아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게 저 사람 참 자기 렌즈에 대한 자부심 대단하다.
예.
정말 그 뭐 렌즈는 최고다라고 얘기하는 걸 수없이 많이 들었었기 때문에 사실 뭐 렌즈는 거의 최고를 제가 이제 그 채택해서 사용하고 있고, 예, 네.
예, 예, 예. 예, 그 얘기는 뭐 지난번에 충분히 들어가지고 저 뭐 백 퍼센트 공감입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프레임 같은 경우에도 사실 굉장히 좀 이제 다양한 기능을 넣어서 그 이제 생산하고 있는데 우선 이 안경 보여드릴게요.
음. 아, 예, 예.
이 안경 요즘 우리 이제 어른들이 야외 활동을 참 많이 하잖아요.
음.
지금은 이제 추위, 추워서 별로 못 하지만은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 뭐 음주 가무하는 시간보다는 그 야외에서 어떤 그 이제 나, 나의 건강을 위해 가지고 활동을 많이 하고 하는데 보통 선글라스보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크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예. 네. 어, 예. 굉장히 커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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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어, 썼을 때에 그러니까 얼굴에 답답한 생각 같은 건 전혀 없고 그냥 참 시원하고 그냥 시야 전체가 그냥 그 너무 맑고 선명하게 보이고 시원하게 그런 이제 느낌이 있습니다.
한번 써보실래요? 예. 근데 멋스럽기도 한데요?
예.
지금 보시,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어제 사실 그 처음 이런 기능을 알았는데 요즘 마스크를 쓰고 하니까 그냥 선글라스나 아니면 안경 쓰면은 안에 굉장히 많이 생기잖아요.
예. 예. 김이 끼잖아. 예, 예, 맞아요. 예.
근데 이 안경은 안에 김서림 방지 코팅을 한 건 아니고, 근데 보통 선글라스보다 얼굴에서 거리가 약 한 오 밀리미터에서 칠 밀리미터 정도 거리가 더 생기다 보니까 김, 김서림이 전혀 없어요.
예. 그렇구나. 예, 예, 예. 크니까, 예. 없어요. 예, 어.
예. 그래서 야, 이거 정말 겨울 산행하고 할 때도 최고겠구나.
야, 이거 최적이겠네, 진짜.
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네요. 마스크 쓰고 하면은 이게 사실 썬그라스 쓰기가 좀 어려워요.
예. 예, 이 제품은 프레임에도 보면 이제 상당히 이제 기능이 들어있는데, 일단 코가 보면은 보통 고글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 있거든요.
네.
얘는 만 하면은 그냥 예, 그 사람들마다 이제 코가 다 각기 다르기 때문에 그 자기 코에 그냥 편하게 장착이 되도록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부분도 그냥 <laughs> 무슨 가제트 파일 같죠?
아. 어, 자유자재로 그냥 뭐 폈다가 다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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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어이구, 어이구. 괜찮습니까, 이거? 어, 어, 그런데, 어.
예. 그러니까 자기 그 두상에 맞게 얼굴에 편하게 그렇게 이제 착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예.
아이고, 아주 특이하네요.
예, 예.
처음부터 이게 너무 센 거를 지금 소개해 주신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예, 또 다음은요?
그리고 얼굴에 썬그라스, 아, 정말 싫다.
음.
그냥 올리 하나 모자면 돼. 근데 그분들도 사실 썬그라스를 필요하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만든 게 모자에 이렇게 또 이제 빅 사이즈의 렌즈를 만들었습니다.
네. 아, 예, 예.
예.
이거 낚시하는 분들이 많이 쓰는 걸 내가 보기도 했어요.
예, 낚시도 그렇고 요, 또 요즘 같을 때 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김서림 때문에 사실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는데, 그 김서림도 얘는 전혀 없습니다.
어. 그렇긴 하죠. 예, 예. 전혀 없겠죠, 아무래도.
예, 낚시할 때도 최고이고, 그리고 뭐 얼굴에 쓰는 게 아니고 그냥 모자로 쓰고 있으면은 이랬다가 이제 필요 없으면은 또 이게 삼 단계로 또 젖혀지거든요.
예, 예. 어, 예, 그러네요. 어.
이렇게 하면은 또 전혀 이제 그냥 뭐 그 활동하는데 지장도 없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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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예.
예, 음.
그러니까 모자만 있으면 되는 거네. 이거, 이거 막 끼, 끼기만, 끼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예. 요즘 뭐 야외 나가면은 모자는 다 쓰니까.
야, 이거. 그래서 다 있죠.
예, 예.
특히 우리 뭐 산악인들은 다 모자는 다 쓰는 거 아니에요. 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이디어. 예. 요거가 가격을 좀 물어봐도 될까요? 이게 지금 에, 판매가가 얼마가 됩니까?
요 제품이 팔만 오천 원인가 아마 그래요.
팔만 오천 원.
예.
아, 팔만 오천 원.
근데 이제 제품 사이, 제품이 워낙 크다 보니까 패키지도 보면, 받아보면 감동을 받습니다.
예. 예.
어마어마한 패키지가 같이 동봉돼서 갑니다.
음. 아, 그래요?
예.
오, 그렇습니까?
<laughs> 사실 이제 썬그라스 케이스는 얘가 수납될 만큼 어떤 빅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이게 이제 여행용 캐리어 미니어처죠.
음. 예, 예, 예. 어, 예, 예, 그러네요.
예, 예, 예.
예, 모양은 그래요, 지금. 예.
여기에 이제 수납이 되어서 제품이 이제 공급이 됩니다.
예.
그냥 이제 이 안경 같은 경우에도 예, 예, 이제 공용으로 사용하는데
아, 아우. 거기도 같이 들어가, 그것도 들어가겠네. 아하. 예, 예, 예.
이렇게. 그리고 이제 특별해 보이죠?
예, 아주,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어, 그거 하나에 뭐가 품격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을까요? 이것도 뭐 같은 유, 유겠네요. 어쨌든. 예, 똑같,
예, 예. 요, 이게 이제 사이즈가 두 가지가 있거든요. 대와 소가 있는데, 이 제품은 이제 적은 사이즈.
음, 예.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구매하시게 되면은 선택하시면 되고,
음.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산에 갈 때,
산에 갈 때 이제 지금부터 우리, 예, 우리 그 등산하시는 분들, 우리, <laughs> 예.
그리고 자전거 탈 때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지난번에 그 이, 뭐야, 이 배우님 등산하다가 사고 나고 했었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때 사실 썬그라스 잘못하면은 얼굴에 치명적일 수도 있는데 이 안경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가 밟고 지나가도 부러지지가 않아요.
아이고, 예. 예. 어. 어, 뭐 이렇게 눌려요? 어, 어, 괜찮아요?
예. 예, 굉장히 좀 이게 그 flexible합니다.
아.
썼을 때 그리고 그냥 얼굴을 전체를 또 착 감싸주는 느낌과 그리고 렌즈가 이제 노란색 빛을 띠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도 편광이 약 십오 퍼센트 정도가 들어있는데 이제 눈부심은 좀 줄여주고, 그리고 낮에는 지금 밖에 나가면은 그 자외선을 받으면은 농도가 짙게 색, 이제 선글라스로 변하고요.
예, 예. 아. 예. 예.
그리고 해가 떨어지고 이제 어두워지면은 이 색깔로 돌아오는 거예요.
어. 예.
그러니까 이게 산에 갈 때 굳이 뭐 낮이라고 어두운 거 가져가고 밤이라고 밝은 거 가져갈 게 아니고 한 개 가지고 하루 종일 뭐 자전거도 탈 수 있고 이제 산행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의 제품입니다.
돌아오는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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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네요. 어, 산행도 좋고. 예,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 제품도 있고, 요 이제 노란색도 있고, 그리고 레드 계열 이제 요런 제품도 있고요.
예. 음. 아, 이게 동일인데 이제 조금, 아, 칼라도 다르고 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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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색상만 이제 기본 색상만 다르고, 예, 예.
예, 예. 색상만 다르고.
그리고
이런 뭐 기능이나 이런 건 똑같다 이거죠. 아.
예, 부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요 제품도 이제 그 변색 렌즈인데 보면 안경이 상당히 좀 특이해 보일 거예요.
또, 예. 예, 예, 예. 예. 그러네요.
다리가 예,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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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좀, 어, 이게 좀 다르네요. 태가.
근데 보통 선글라스는 그냥 이렇게 이제 일자로 되어 있는데, 근데 얘는 이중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어. 예. 그럼 이게 얼굴 형태가 다 다르잖아요. 거기에 다 알아서 잡아주겠는데요?
예, 맞아요. 얘 스스로 그냥 이제 어떤 변형되면서 얼굴을 편하게 감싸주는 거예요.
아. 아, 그렇구나.
근데 이게 한번 써보면은 이 상태에서는 뭐 웬만한 격투기를 해도 안경이 내 얼굴에서 이탈을 하지 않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그 야구할 때라든지 축구할 때도 심지어 쓸 수 있는 예, 예, 그런 그 기능의 선글라스이고요.
어. 어, 글쎄, 그러겠는데. 어. 예.
그리고 여기 사실 인기가 좋아가지고 또 응용해가지고 조금 얘는 이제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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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아, 이거, 이거, 저, 이제 제 영상에, 아, 한번 몇 번 소개를 했어요.
맞아요.
이거 맞아, 맞습니다.
얘는 또 이제 살이 두툼하게 이제 붙어 있는데 이 안경도 착용감은 굉장히 예, <laughs> 맞아요.
어, 이거. 예. 좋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laughs> 사실은 이거 끼고 제가 산행하다가 잊어먹은 거 아닙니까? 그거 떨어진 거 아닙니까? 아, 그래서 내가 이거는 잊지 못해요. 그리고 또,
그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리고 늘 이제 자신 있게 얘기하는 게 저희 제품은 선글라스 렌즈의 컨디션은 진짜 세계 거의 최고 수준이기 때문에 사실 그 렌즈가 좋지 않으면 이렇게 큰 사이즈의 안경을 만들 수가 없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아.
얘는 쓰고 나가면은 뭐 얼굴에 굳이 선크림 안 발라도 되고, 그리고
예, 그러겠네요. 얼굴도 완전 뭐, 예, 안 발라도 되고, 어, 그러겠네요.
김, 김서림이 없죠. 그냥 아래쪽에 있는데 위에는 예, 예.
그렇죠. 마스크를 안 써도, 어, 요즘 같은 때.
그리고 이제 모자만 쓰면은 거의 뭐 퍼펙트하게 얼굴을 <laughs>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네요. 뭐 완벽하겠네요. 예, 맞습니다.
음, 음.
아, 지난번에도 한번 이걸 쓴 거를 보여주셨는데, 아, 진짜 그러네요.
예.
음. 자, 이렇게 아주 지금 보니까 아주 특이한 것들만 대표적인 거를 이렇게 좀, 아, 해주셨는데, 다른 거, 예, 그건 뭡니까?
예. 예, 이제 제가 그 틈만 나면 제품 개발하고 그리고 어디 해외 여행 다니거나 이제 안경 박람회 가고 하면은 기능이 있는 제품들을 참 눈여겨봤다가 이제, 이제 귀국하면은 그때부터 제품이 개발 끝날 때까지 아예 그냥 집중을 해가지고 이제 개발하고 하거든요.
네. 예. 예. 예.
지금 이 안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수 안경 착용자들이 쓰는 그 클립형 안경인데 월, 원래 최초에 이런 식으로 이제 집게 형태로 해가지고 이 제품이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 제가 생산을 해왔었거든요.
음, 그거구나. 예. 아.
지금까지도 생산하는데 그때 구입해 썼던 분들이 지금까지 약 삼십 년 가까이 쓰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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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다 좋은데 가격도 저렴하고 좋은데 단점이 했을 때에 좀 투박해 보인다는 거죠, 여기가. 이, 이 부분이 이, 이, 그 어떤 그 잡을 수 있는 뭉치가 있는 게, 그래서 사실 저도 이게 이제 투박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무게도 나가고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을 개발하는데 약 육 년의 시간에 걸려가지고 제품을 이제 개발한 거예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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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근데 굉장히 심플하고 그리고 뭐 착용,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이 제품은 이런 기능이 있어요.
예. 예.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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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가 되네.
예, 그냥 조립하듯이, 예, 이런 식으로.
오, 오, 특이하네. 예, 예, 예.
근데 만약에 이제 이건 왜 이렇게 했냐면은 오늘 그냥 날씨가 되게 화창한 날 오면은 이 색깔 많이 선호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며칠 지나고 나니까 계속 비가 오고 하면은 지금 이제 그 배우님 쓰고 있는 노란색이 또 정말 좋아요.
어. 예.
그러면은 노란색을 쓰고 싶은데 한 개 더 사면은 사실 얘가 기능이 좋은 것만큼 가격도 꽤 하거든요.
예, 예.
근데 통째로 하려면은 거의 십만 원 해야 되는데 이 렌즈만 주문하면은 그럼 이제 이 프레임에 있는 거니까 여기 그냥 그날 그날 날씨에 따라 가지고 기분에 따라 가지고 렌즈를 계속 이제 그 교체해서 쓸 수가 있도록 그런.
예. 예. 예, 예, 예. 음. 아. 처음에 그럼 구입할 때 아예 렌즈를, 스페어 렌즈를 하나 더 추, 추가하는 방법도 있겠네요.
그렇죠. 욕심 많은 분들은 그 렌즈 네 가지 동시에 사는 분도 계세요.
네 가지를?
예, 그래, 그래도 이게 제품에 대해서 아는 분들은 아, 그래도 싸다.
아. 어. 자, 그러면 이, 이게 만약에 이게 고, 고장이 날 수 있잖아요.
네. 네.
예, 그러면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요? 요거를 좀 에이에스가 되는 겁니까, 그럼?
아, 고장이 거의 없고요.
요것만 따로? 어, 어.
거의 없고요. 거의 없고요.
하고 예, 이제 사용자 부주의인 경우에 이건 사실 고장이라기보다는 그냥 망가졌을 때는 망가진 거는 이제 그, 그거는 새로 구입을 하셔야 되고, 그 외에는 뭐 이제 고장이 나면 사실 저희는 자존심에 제품을 새 걸로 교환해 드립니다.
어, 그래요? 망가지는 거죠, 그러니까. 예, 예. 예. 아, 어이구, 그래요?
아까 저 소비
이것도 사실 우리 구독자분들이 꽤 이걸 좋아하는 선글입니다.
예.
이게, 이게 굉장히 좋던데, 이 써보니까 실제 산에서 보면, 뭐 사실 이게 뭐 아웃도어용으로는 등산용, 뭐 자전거용으로 이런 렌즈로 나온 거지만 이게 겸용해서 쓰기가 참 좋, 좋던데 설명 좀 해주세요.
근데 그 렌즈, 뭐 렌즈 기본이고 테 같은 경우도 사실 저희는 백 퍼센트 국내에서 생산하고 있잖아요. 근데 대, 저희 회사 제외하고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무늬만 한국산이에요.
예. 어허.
그리고 그 아시안 핏이라기보다는 유럽이나 뭐 이제 미국 쪽 핏이 많고, 그러니까 얼굴에 썼을 때에 그냥 편안함보다는 그 애기 업었을 때 막 몸부림치고 하는 것처럼 안경이 얼굴에 착 감기는 것보다는 그냥 뭔가 불편한 이제 그런 안경들이 많은데, 저희는 일단 한국인의 얼굴에 가장 이상적으로 그 이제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뭐 눈도 편하고 얼굴도 편하고 그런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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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리고 또 안경, 물에 뜨는 안경 못 보셨죠?
물에 뜨, 떠요?
예. 근데 이 안경은 그, 예, 예, 여기에 그 에어 포켓이 들어있어가지고 이쪽 다리와 이쪽 다리에
예? 이게 물에 뜬다고요? 가라앉지 않고? 어. 아. 야, 기발하네, 아주.
이게 이제 낚, 그 낚시하는 분들이 그런 얘기 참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예.
안경 물에 뜨는 거 만들면 대박 날 텐데 왜 그랬더니 실제로 낚시 가서 그 저수지나 바다에 빠뜨리는 안경이 굉장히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어, 그렇구나.
근데 그렇게 해서 만들었는데 <laughs> 기대만큼 매출 안 올라요.
그게 또 연구해서 만들으셨구나. 아, 그래요?
<laughs> 예.
이거 진짜 뭐, 그거에 필요한 사람들 많이 쓰겠는데요?
예.
어, 모양도 이쁘고. 아, 그렇구나. 아까 그거하고 비슷해요.
예.
예, 아, 그렇구나. 내놓은 거는 그럼 다 소개를 해주신 건가요?
예. 근데 변색 렌즈에 대해 가지고 잠시 좀 이제 설명을 한번 더 해드리면은, 그 명품들하고 이제 우리 국내 제품하고 조금 기능의 차이가 있는 게, 근데 생산 방식에서 명품 같은 경우에는 바깥 이제 렌즈 표면에다가 변색될 수 있는 기능을 코팅을 하고요.
예. 음. 음. 음, 음,
저희는 어떤 레진 자체에다가 그 약품을 넣어가지고 생산하기 때문에 제품의 수명은 우리 거는 거의 영원하고, 근데 이제 명품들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그 이제 약 성분이 이제 없어지면서 변색되는 게 상당히 약해지고, 그,
음. 음. 변색이 됩니까? 아. 아, 그럼 벌써 확실한 기술력의 차이가 있네요, 그럼.
근데 또 이제 한 가지 그 제품의 장점은 굉장히 그 스피디하게 변색이 되었다가 다시 이제 리턴되고 하고, 근데 이제 우리 제품들은 그보다는 조금 더디고, 근데 제품의 수명은 월등히 길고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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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하. 예, 예, 예.
예.
아이고, 알겠습니다. 이것으로, 어, 오늘 썬가드 광학에 와서 우리 대표님 모시고, 어, 상품을, 어, 뭐 전체가 워낙 많으니까요. 다 소개해 드릴 수는 없고, 대표적인 것만, 아, 위주로 해서 특성을 좀 말씀드렸고, 아, 구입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아, 이렇게 대표님, <laughs> 아, 이렇게 지금 시간 내주셔서 고맙고요.
예.
아, 모쪼록 그 우리 썬가드 광학이 많이 이렇게 확산이 돼서 전 국민이 <laughs> 어, 외국 거 쓰지 말고 우리 거 썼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자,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
예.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매주 토요일 밤 아홉 시 라이브 아시죠?